<clears throat> 자, 오늘 이어서 두 번째 영상인데 굉장히 또 중요한 구간입니다. 어, 구간 굉장히 중요함. 할로윈 전후 길어야 일주일 정도 보고 있는데 하락텀 연장. 어제 그래서 좀 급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일요일에 커뮤니티 채널 보신 분들 참고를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 일단 지난번에 시월 십일일 이후에 그 시월 달이 되기 전에 어, 비트코인은 얼마를 터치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백 케이 미만까지 도달을 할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들이 어, 십팔 일에서 십구 일, 이십 일까지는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퍼센트 수준까지 많이 떨어졌고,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가 다가오고 있고, 어, 이제 미중 평화협정처럼 마치 일단 일시적인 평화일지 갑자기 그게 깨질지 모르겠지만 에이펙에서의 이제, 어, 두 정상이 만나는 정상회담이 또 이제 이루어지고 있죠. 이루어질 예정이죠. 지금 인도네시아에 방문을 하셨고, 트럼프 대통령님은 어, 이제 그 중요한 거는 길어봤자 일주일짜리 추세일 것 같거든요. 제가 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대형 박스권의 또 연장이네요. 한 파동을 또 이제 연장을 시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어, 왜냐하면 지난번에 빔이 너무나도 화려했기 때문에 그냥 박스권에서의 그냥 연장이고, 결국에는 다음 하락텀은 아마 삼천오백 달러 선의 밑꼬리가 그어져 있는 것들을 아주 시원하게 한 번에 뚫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정말 무리해서 길어봤자 쇼 청산 빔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전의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는 선에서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 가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하락이 중요한데, 다음 하락부터는 사실상 지금의 반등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더리움 기준으로 딱 봤을 때 그때부터가 이제 국제정세가 맞물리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기준금리를 인하하고 난 뒤에 다음 금리 인하까지도 시간이 꽤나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크리스마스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그 전후로다가 긍정적인 소식들보다는 국제정세에서 뭔가 좀 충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많은 군사적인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는 거는 러시아가 나토와 움직일 때 중국도 같이 움직인다. 중국은 이제 대만과 양안 해협에서 어, 이렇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고, 나토 사무총장이 얘기를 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뭐 어디 뭐 이제 어, 작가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나토 사무총장이 러시아와 중국은 같이 움직일 것이다. 우리 그러니까 나토의 방위비도 올리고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추세고, 아마 그 시점이 빠르게 다가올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어, 이천이십육 년에 삼월까지 프랑스 병동을 이제 삼만 오천 개 가까이를 늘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도 어, 이제 좀 미리 예고된, 좀 준비된 그런 상황인 것 같네요. 그러면 다음 추세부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상 지금의 alt 시즌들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끝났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백 퍼센트가 알트코인이 있다라고 한다면 전체 알트코인이 그 중에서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는 특정 테마로 움직일 수는 있겠죠. 지금처럼 뭐 비엔비라든지 신규 상장이라든지, 신규 상장돼서 뭐 이제 코인들, 어 누가 언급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국내 거래소나 바이낸스 같은 데 막 상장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는 삼, 사 퍼센트 정도는 움직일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예전처럼 테마별로 다 같이 이제 우르르 움직이는 것보다는 어 단기적으로 그냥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선물 포지션들이 다시 재충전되는 게 아닌가? 어, 지난번에 시월 십일일에 엄청난 청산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 청산을 위해서 재충전되는 기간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 하락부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하락텀은 일요일에서 이제 연장이 됐어요. 연장이 됐고, 다음 하락부터는 이제 한 번에 이 추세선을 뚫어버릴 가능성이 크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예전과 같은 빔 하락 이후의 반등 같은 것보다는 계단식으로 쭉 하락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계단식으로 쭉 하락을 하고, 계단식으로 쭉 하락을 했다가 반등 살짝 오고 살짝 오고 했다가 한 이제 지난번에 상승 텀에서의 기준선까지를 딱 갔을 때는, 이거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어, 이 정도까지 갔을 때는 약간의 좀 여기서 좀 바닥 구간에서 살짝, 어, 계단식으로 살짝 상승을 했다가, 그리고 또 한 번에 또 이제 하락을 했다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이클을 끌고 갈 것 같은 느낌이고, 이 사이에 당연히 증시도 당연히 타격을 받겠죠. 그리고 지금의 이런 제가 바라보는 이, 이 주황 색깔의 구간은 장기간의 경기 침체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삼 차 세계대전에 대한 국제적인 정세로 인해서 유동성이 많이 빠질 것 같은 느낌이고, 유동성이 이제는 축소가 되는 느낌이죠. 유동성이 많이 풀렸다가 이제 유동성을 이제 다시 회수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 기간 동안에 좀 특이점은 뭐냐면 뭐 기준금리나 이런 것들은 인하를 할 수도 있어요. 기준금리. 근데 이제 기준금리 인하가 결국에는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 변수가 바로 국제정세가 될 거라는 거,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이번에 나오는 약간의 박스권 반등이 제가 볼 땐 마지막 거의 삼 파의 마지막일 수가 있다. 음.
하락에 대해서 세 번 정도가 큰 꼬리를, 꼬리를 찍고서 마치 조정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상단으로 돌파를 할 수도 있겠지만, 아마 이번에 나오는 dead cat 반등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리매매 dead cat 반등이 조금 더 연장된 느낌이고 마지막 하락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마 변곡점에 대해서는 이 구간이 갑자기 꺾이는 구간을 잘 봐야 될 겁니다. 아마 지난번처럼 한 번에 어느 순간에 꺾여 버릴 수도 있을 거예요. 요 구간대 이렇게 한 번에 꺾이는 구간, 요 구간대를 잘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그 시점을 조금 더 빠르게 예상을 할 수가 있, 예상을 한다면 오히려 이번 주에 어쨌든 상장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번 주 상장 뭐가 될지 두 가지 의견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 만약에 비엔비 체인의 밈이 빠르게 상장된다면 어, 이거 피날레일 가능성 크고, 어, 그 말은 뭐냐면 곧 시즌 종료 어, flag가 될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비엔비도 갑자기 상장을 하고 비엔비 쪽으로 유동성이 몰리고 비엔비로 몰리고, 당연히 국내는, 국내는 비엔비 밈이 없어요. 어, 그래서 해외 거래하거나 비엔비 들고 지갑에서 팬케이크 스왑이나 뽀밈 가서 swap해야 될 겁니다. 국내는 없으니까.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제 피터 시프가 이제 금 강세론자, 어, vs 창펑자오, 어, 비트코인 강세론자, 이거 바뀌었죠? 어, 바뀌었는데 이제 이 구조에서 토론도 한번 할 거고, 토론. 그리고 이제 창펑자오가 이런 얘기도 할 수도 있죠. 비트코인은 뭐 백만 달러로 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어, 마치 예전에 어, 루나코인의 도권이나 에프티엑스의 어, 샘 뱅크먼 프리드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저는 그게 됐을 때는 flag, 시즌 종료 flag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전제 조건은 다시 한번 창펑자오의 말에 신뢰를 얻으려면 아마 분명히 창펑자오는 비티씨 강세론자에 대한, 대한 토론을 할 것이고 그걸 참고할 건데, 참고할 만한 더욱더 신뢰할 만한 지표가 비엔비가 되어야 될 것이고, 비엔비 밈이 그래서 어, 폭발적인 어, 피크를 찍어내야지만 창펑자오에 대한 비티씨 강세론을 신뢰할 것이다. 마치 예전의 루나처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제 조건은 당연히 비엔비 체인의 밈코인이 바이낸스의 스팟에 상장을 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긍정적인 낙관론적인 한 가지 생각? 낙관적? 그러니까 지금 턴부터 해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있죠? 많이 하락을 했어요. 이거 차트를 보면서 한번 보여드리면 <clears throat> 예를 들어 뭐가 있지? 파켓도 있고 위프도 있고, 위프로 볼까요? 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죠. 하락한 수준이 아니고 거의 토막이 토막이 났습니다. 국내에서도 상장됐던 뭐 엠이더블유 같은 것도 보면은 어, 빗썸 차트를 볼까? 정말 많이 하락을 했죠. 거의 사실 칠, 팔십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하락 때 거의 저점에 저점을 두 번을 터치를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대한 전조 증상? 두 번째는 솔라나가 오히려 상장을 하는 거예요. 상장을 한다? 소-, 솔라나 밈이 바이낸스에. 이러면 그걸 시작으로 솔라나의 전체적인 밈들이 상승할 수도 있음. 유동성 회복. 왜냐면 이후에 솔라나 하면은 이제는 샘 뱅크먼 프리드가 될 텐데, 어, 샘 트럼프 대통령이 특별 사면 해주기 전에 체급 올, 체급을 미리 올려줄 수도 있음. 왜냐면 밈 어게인 어게인 아 잠깐만 뭐였지? MAGA가 어떤 거였죠? 아 make make again 아 Make America죠. Make meme great again 엠엠지에이라는 키워드가 다시 한번 뜨면서 그거 오기 전에 미리 체급들을 올려줄 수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 수가 있냐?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밈장의 체급 올라, 체급 올라가면서 평균 가격 올려놓고 준비할 수도 있어요. 밈 슈퍼 사이클. 그러니까 alt랑은 별개입니다. alt랑은 별개고, 만약에 솔라나 기반을 상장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전체적인 밈코인들의 지금 많이 하락한 애들이 체급들을 좀 많이 올려놓고서 어, 상승분을 미리 미리 올려놓는 거죠. 왜냐하면 비트 이더 하락할 거 대비해서 상승분을 미리 올려놓고서 천천히 갈 수 있다. 그러면 비엔비는 언제? 이렇게 되면은 비엔비는 천천히 어, 뭐 십일월이나 십이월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오히려 두 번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두 번째 사이클은 더 불장의 정도가 크다.
천천히 슈퍼 사이클을 어, 회복하듯이 준비하면서 회복하면서 준비하면서 체급 올리면서, 체급이라는 건 시가총액을 말합니다. 저는 체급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시총을 좀 올리면서 많이 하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뭐 천천히 뭐 솔라나 밈코인도 상장시키고서 뭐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가다가 크리스마스 전후로다가 뱅크먼 프리드 특별 사면하면 또 한 번 이제 뭐 뽕크가 됐던 이런 것들 가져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대다수의 사람들이 밈코인 플레이어가 될 수 있는 그런 빌드업 과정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두 번째는 오히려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 밈코인들에 대한 반등이나 이런 것도 봐야겠죠. 그리고 솔, 특히나 여기에 대한 결정은 바이낸스에서 이제 솔라나 밈코인이 상장이 되냐, 비엔비가 상장이 되냐에 따라 달려 있는 거고, 뭐 비엔비가 상장이 돼서 flag가 나온다고 해서 완전히 솔라나가 다 끝나는 건 아닌데, 전반적으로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으면은 순환되는 유동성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강세론자에 대해서 집중을 하려면 제가 볼 때는 비엔비 쪽을 밀어줄 가능성이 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일 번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즌 종료 flag의 일 번. 어, 일 번을 일단은 바라는 보고 있다. 일단은 일 번을 바라보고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이번 주에 비엔비 체인이 상장이 된다. 밈코인이에요, 밈코인. 그러면은 이제 그 과정에서 다시 한번 비엔비에 대한 그런 이제 신뢰를 얻을 것이고, 거기에서 금 강세론자와 창펑자오의 비트코인 강세론자가 토론도 하면서 골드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단기적으로는 떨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가능성. 그런데 결국에는 이걸 다 뒤엎을 수 있는 게 전, 그 러시아, 나토, 뭐 이제 중국, 대만과도 같은 이런 국제 정세에 대한 전쟁으로 이제 번지면은 이거는 다시 하락, 상승을 하겠죠. 근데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약간의 하락세를 유지를 할 겁니다. 골드는. 어, 그래서 이게 토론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피터 시프 금 강세론자랑 이렇게 해가지고. 하지만 이제 결과는 사실상 국제 정세가 맞물리면은 요렇게 될 수도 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난 큰 폭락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다만 이제 타격이 조금 크긴 하겠죠. 워낙 높은 가격에, 가격에 상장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 관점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그려드렸던 이더리움 이 구간에서 어, 어, 그림이 사라졌네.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어, 이 구간에서 이렇게 가다가 한 번에 꺾이는 날. 그래서 이 구간대에서 비엔비가 상장을 하냐 솔라나가 상장을 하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뭔가 이제 명분이라는 게 필요해요. 명분과 스토리가 필요한데, 어떤 스토리가 세력들이, 주도 세력들이 그것들을 만들어 주실지 저희는 잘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clears throat> 일시적인 평화가 일단은 오는 것 같은데, 뭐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에 대해서 가격에 대한 그런 것도 이거 상단했다가 찍은 것도 뭐 잘 가면 여기입니다. 잘 가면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뭐 여기서 그냥 이제 이 고점 찍고서 이렇게 뭐 꺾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꺾일 수도 있는데 잘 가봤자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꺾일 수도 있는데 어, 쌍고점으로 이렇게 딱 터치만 하고 꺾일 수도 있는데 잘 가봤자 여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불트랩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어, 지난번에 나왔던 이전 고점 돌파하는 것처럼 이렇게 쌍고점을 돌파를 하는 것처럼 하는데 꺾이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뭐 천천히 이제 기준금리 요, 요렇게까지. 하지만 전고점은 도, 돌파는 못 하는데 요렇게 갈 수도 있고, 이, 이렇게 둘 다 가능은 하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번 주 굉장히 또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